네, 영상 계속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분은 보시고 또 지루하신 분들은 지루하실 텐데 자기 거니까 네, 잘 제 얘기 좀 들으셔서 농구 실력을 늘리는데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영상을 보기 전에 이제 서진님 영상입니다. 서진님 영상을 보기 전에 제가 좀 하나를 좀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냥 편하게 그려볼게요. 운동이라는 게요. 이렇게 그래프를 가면요. XY축으로, XY축, 우리 많이 배우셨죠? XY축, 마우스를 쓰고 있는데, 이제 여기 X축이 시간입니다. 시간. 시간. Y축이 실력이에요. Y축이 실력. 저도 이제 이게 설명드리려면 패드도 사실 있는데요. 패드가 이렇게 와콤 패드가 있는데, 이게 어색하더라고요. 아직, 좀 이렇게 잦은 연습을 통해서 저도 실력을 좀, 강의 실력을 좀, 비대면 강의 실력을 이렇게 좀 높여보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는 똑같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죠? 시간이 점점점 갈수록 그래프는 실력도 점점점 올라가요. 그죠? 여러분 많이 해보셔서 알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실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 이 가파른 곡선으로 이렇게 올라가진 않거든요. 보통, 색깔을 바꾼다는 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예, XY축. 예, 이거 이해하시죠? XY축. 색깔을 이제 바꿔본다는 게, 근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안 올라가요. 그죠? 어떻게 올라가냐면, 조금 올라갔다가, 자, 조금 올라갔다가 멈춥니다. 그냥 정체예요. 조금 더 올라갔다가 멈춰요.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죠? 예. 그래서 시간이 가면 사실상 실력은 늘어요. 점점점. 근데 이제 그 실력 자체가 진짜 선수만큼 막 쭉쭉쭉 올라가진 않아요. 그죠? 그리고 어느 순간 되면 멈춰버립니다. 사실 이 운동이 이래요. 시간은 계속 가고 있어요. 우리가 나이를 먹겠죠. 예를 들어 10대, 20대, 30대. 근데 30대 때 농구 실력으로 그냥 40, 50대를 즐기는 거예요. 더 올라가지 않아요. 그 이유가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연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연습을. 어렸을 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사실 그 차이예요. 배우는 과정이 되게 많다는 거죠. 예. 10대, 20대 때 배우면 당연히 좋은데 그 배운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연수를 통해서 실기 연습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께 제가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막상 저희가 시험을 보게 되면 탈락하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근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 여러분들이 노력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정말 박수 쳐서 응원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서진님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자 드리블 하셨습니다. 자, 지금도 서진님도 핸들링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핸들링은 되게 좋으신 것 같은데 지금 보면 이 무릎이 많이 움직이세요. 우리가 무릎을 한번 볼게요. 무릎을 한번 볼게요. 보면서 한번 보시죠. 이 무릎이 많이 이렇게 움직이시죠? 예, 예. 지금 같은 경우 사실상 하체로 하시는 게 아니라 손 핸들링이 좋으신 거예요. 근데 사실상 지도자는 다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 한번 가볼까요? 자, 요 영상을 끄고, 자, 다음 영상은 같은 장소처럼 보이죠. 예. 오른손 레이업, 왼손은 조금 쓰시네요. 왼손은 쓰실 수 있어요. 지금 보면. 반박자 빠른 레이업. 보통 홉 스텝도 하고 원투 스텝도 하는데요. 네. 왼손은 더 부드럽게 올라가셨네요. 네. 지금 영상상은 왼손이 훨씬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서진님도 링을 안 보시네요. 네, 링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잠시만요. 이 영상을 볼게요. 여기, 스탑. 지금 보시면, 제가 이 시야, 지금 이 눈 시야가 여기를 보고 있죠. 그죠? 여기를 보시는 게 아니라 위를 보셔야 돼요. 위를. 위를. 네. 왜냐면 이제, 지도, 왜, 정말 이제 뭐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도 보시겠죠. 이 친구 기본기가 되게 잘 됐다. 이런 부분들이, 이런 조그마한 자세들을 좀 보게 되거든요. 그죠? 꼭 위를 보시면서, 링을 보시면서 플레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실제 경기에도 되게 큰 도움이 되거든요. 힘드실 거예요. 유로 스텝을 리버스로 넣으셨네요. <laughs> 네, 바로 넣으셔도 되는데. 1, 2. 네, 잘하셨습니다. 왼쪽에서 확실히 오른손잡이셔가지고 왼쪽에서 돌파가 훨씬 좋으시죠. 아까 영상 그 용수님이었나요, 제가? 예.
왼손은 안 쏴보셨을 거예요. 네, 왼손이 전혀, 전혀 안 돼 있으세요. 이 발 모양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3점 슛도 평소에 경기 때 3점 슛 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아요. 평소에는 3점 슛 잘 안 쏘실 것 같아요. 지금 저 자세로라면.
리버스도 공으로 가면 좀 작아서
왼손은 전혀 안 되시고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 영상 봤었을 때 몇 가지를 좀 꼬집었는데 가장 큰 거는 이제 다른 분들도 이 영상을 보겠지만 내가 지금 어디를 보고 플레이를 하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여기에 조금 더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이제 그림으로 좀 표현해 드리면요. 자, 백보드가 있고요. 자, 백보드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링이 있습니다. 그죠? 이걸 옆으로 보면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여기 뭐가 좀 있죠, 여기. 예. 스프링이 여기 이렇게 달려 있고요. 보시면 내가 슛 쐈어요. 슛 쐈었을 때 포물선이 높을수록 좋다는 이유가 확률이 더 높아지잖아요. 그죠? 예. 보통 사람들이 보통 쏘는 각도가 42에서 47도 요 안팎이래요. 45도 이상 쏘는 사람은 거의 좀 사실 드물어요. 드물어요. 농구 선수들도 그렇지만 뭐 아마추어에서도 그만큼 이제 47도 넘기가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이 포물선이. 당연히 그만큼 회전수도 있고요. 그러면 여기서 좋은 슛은 한 번에 클린이 아니라 이 링 앞에 뒤로 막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슛을 쏠 때 이 앞을 보는 게 아니라 이 뒤를 보거든요. 예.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네. 이 뒤를 봅니다. 뒤. 뒤. 슛 쐈었을 때 슝, 통통 이게 정말 정확하게 쏜 거예요. 이 부분은 사실 이충희 감독님께서도 강조하셨어요. 네. 우리가 양궁을 하잖아요. 양궁 같은 경우도 과녁을 전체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 이 가운데 카메라를 본대요. 왜냐면 그래야 보다 정확하게 쏘니까. 양궁은 직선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양궁도 사실 포물선으로 가잖아요. 그죠? 바람의 방향이나 이런 부분을 읽어서. 농구도 마찬가지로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겟 위치를 보고 나서 슛을 구사하신다면 보다 더 정확한 슛을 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늦은 시간까지 서진님 열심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꼭 고쳐서 많은 아이들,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십시오. 박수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